요거는 제가 만든 겁니다. 요거 이 탱크 속에 집어넣어 가지고 몇 센치 정도 되는지 확인해야 이제 앵꼬가 되는지 안 되는지 보고요. 보통 중고차 같은 경우는 게이지하고 탱크하고 틀리기 때문에 항상 탱크를 점검을 해야 되거든요. 한번 안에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넣으면 끈을 넣어서 바닥에 닿는 소리가 들리면 닿죠? 닿는 소리 들리죠? 그러면 이제 빼면 몇 센치가 있는지 봐야 되겠습니다. 기름이 십이 센티미터 정도 있는데 팔십 킬로미터 좀 불안할 것 같습니다. 요거 기름 조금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요 정도면 앵꼬 상태입니다. 조금 기름 넣고 가겠습니다.